한민족은 세계 선교의 마지막 주자로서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대한민국을 세우게 해주셨습니다. 북한을 열고 중국을 열고 예루살렘까지 복음 전할 길을 열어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가능했다면 예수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은 이 민족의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은 것이고요. 하나님이 주신 부르심이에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한미동맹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한국과 미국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거룩한 동맹이고 신성동맹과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단은 이것을 깨려고 발악을 하는 거고요. 이것을 깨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한미연합 훈련을 중단시키려고 발버둥을 쳐왔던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인들마저도 교회마저도 미혹돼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모르고 이 세상에 동조하고 그냥 이 세대를 본받을 때가 너무나 많죠. 자, 이번 정부 들어서서 한국의 새 정부가 들어서서 한미연합훈련 첫 번째로 하는 게 을지 자유해방 배연습인데 8월 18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작년과 달리 야외 기동훈련 40여 건 중에 20여 건을 다음 달로 연기한다고 했어요. 뭐 이유는 이미 정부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왜 한미연합훈련, 이 기동훈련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실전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고 평화를 보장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수단인데도 불구하고 이걸 안 한다. 왜 안 하느냐? 김여정이가 한마디 해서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예전에 문재인 정권 때도 김여정이 난리를 치니까 3년 동안 한미연합훈련 중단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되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김여정의 한미연합훈련 비난 이후에 훈련을 조정해달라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에게 건의를 했고 그 말대로 통일부는 8월 7일 훈련 조정됐다고 발표한 거예요. 김여정이 말을 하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자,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건 뭐냐면요. 즉 이런 일들이 한국 교회가 기도한 결과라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2013년도 WCC 부산총회가 있었죠. 여기서 나온 성명서, 제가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리는 차원에서 말씀드려볼게요. 당시 한국교회, 대형교회, 초대형교회들이 몰려가서 WCC 행사를 하고 성명을 낸 게 있습니다. 평화통일 성명서라고. 여기에서 몇 가지 결의를 했는데 첫 번째가 남북한 교회 협력연대예요. 북한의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 봉수교회, 칠골교회, 조선그리스도연맹. 이거는요, 북한의 가짜교회, 거짓교회 이전에 김일성을 조선 사람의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김일성 신당이란 말이에요. 김일성 산당 같은 거예요. 그런데 김일성 신당, 산당과 한국의 교회가 연대한다. 한 몸뚱아리가 된다라고 결의를 했고, 또 정전협정의 평화협정 대책, 북한에 대한 제재를 해제해라. 외세 한반도에서 모든 군사훈련 중단, 뭐 이런 것들을 결의를 한 겁니다. 근데 한반도에서 군사훈련하고 있는 것은 미국이기 때문에 그 한미연합훈련 중단하라고 했고, 이것이 실제로 문재인 정권 때 응해서 3년 동안 중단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되풀이되고 있는 거예요. WCC의 기도가 또다시 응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일이죠.
아니 도대체 세상 사람들도 아니고 교회라고 하는데 어쨌든 WCC에 들어가 있는 한국의 주요 교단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왜 이런 걸 방치하고 방임하고 또 동조하고 있는지, 뭐 운동권 출신 몇 명의 목사들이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WCC와 거기 밑에 있는 한국 NCCK 계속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하고 또 한미연합훈련 중단하고 하라고 말입니다. 이번에도 낸 성명 보니까요, 이렇게 돼 있어요. WCC 70차 중앙위원회 공식 채택을 성명해 놨는데, 한반도가 정의화의 일치의 에큐메니칼 순례 여정에서 매우 중요한 지점이라면서, ecumenical이 뭡니까? 이 교회 통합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공동 기도주일을 만들자. 한반도에서 지속 가능한 평화를 위해 북한의 조선 그리스도 연맹과 교류 재개를 적극 모색하자. 대북 인도적 협력을 촉진하고 남북한 교회 시민사회 차원의 교류와 연대를 하자. 북한의 교회는 다 김일성 교회인데, 봉수교회, 칠골교회 말이죠. 가짜교회, 거짓교회를 떠나서 김일성을 하나님으로, 조선 사람이 하나님으로 주장하는 교회 아닙니까? 남한의 교회와 북한의 김일성 신당이 연대하자, 한 몸뚱아리가 되자고 이런 결의 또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재 조치와 여행 제한이 완화되거나 철폐돼야 된다. 북한 정권에 대한 제재를 풀어라. 지금도 계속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런 일들을 한국 교회, 특히나 WCC나 NCCK에 들어가 있는 교회들, 왜 이런 걸 방임하고 방관하고 동조하고 있느냐는 거죠. 이거 잘못된 건데. 미혹은 한 끗 차이입니다. 바나바가 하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한 장의 종이 차이로 달라집니다. 미혹은 우리 욕심을 파먹어 들어가면서 상한 마음들, 아픔과 고통 이런 것들을 파먹어 들어가면서 그럴싸한 논리를 만들어내고 몇 가지 팩트를 조합을 해서 거짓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조차도 이렇게 미혹시켜버리는 겁니다. WCC나 NCCK에 들어가 있는 목회자 가운데 뭐 괜찮은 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는 미혹돼 있는 거예요. 자, 결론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남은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남은 자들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 남은 자들이 얼마 되지 않겠지만 렘넌트들이 많지 않죠. 언제나 깨어있는 사람들은 소수고 다수는 미혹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계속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기도의 제단이죠. 이 민족의 기도의 제단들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아펜젤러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예요. 디아스포라 미주 교포교회 기도의 제단들을 다시 일으키고 예배를 회복하고 기도의 불을 다시 지피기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은나팔 부는 레위 지파들, 먼저 나팔을 불기 시작한 자들이 함께 아직 불지 않은 자들과 함께 연합하여 기도하는 거죠. 이사야 62장 6절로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종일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리고 쉬지 못하시게 하라. 저희는 계속 기도할 뿐입니다. 계속 예배할 뿐이에요. 이 사람의 힘으로 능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르짖어 기도하고 함께 모여 예배하면서 계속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성벽 위에 파수꾼처럼 계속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평양의 우상숭배의 진이 평화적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북경의 공산주의 진이 깨지게 하시며 복음이 평양과 북경을 지나 예루살렘까지 전해지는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지금 한국교회, 한민족교회가 이 세대를 본받다 보니까 너무나 많이 미혹돼 버렸을 때 하나님, 예수의 심장을 가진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들이 다시 일어나게 하시어 옛사람, 헛사람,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생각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인간적인 감정, 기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그럴싸한 논리로 적당히 팩트 엮어서 자기 감정을 합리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심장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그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만 따라가는 자들, 주님의 부르심의 소망을 감당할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들불처럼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펜젤러 프로젝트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어 주님 먼저 나선 청년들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며 함께 연합하여 예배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어 하늘의 문이 열리게 하시며 피와 불과 연기 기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그렇게 이 민족의 역전극, 반전극을 만들어 주옵소서. 그리고 동해 하나님, 평양의 우상의 진이 무너질 때 남한 땅에 하나님이 대적하며 온갖 반기독교 유물론 이데올로기를 퍼뜨리고 있는 저 교만한 뿔들이 모조리 꺾어지게 하시어 한국과 미국의 거룩한 동맹이 회복되게 하시며 함께 손잡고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